자, 다음 표를 완성하세요. 그랬어요. 꼭지점에서 대각선의 개수 위에 있습니다. 대각선의 개수. 그 다음, 대각선 개수는 없구나. 삼각형 개수만 있구나. 자, 합니다. 여기서 삼각형 개수 구하는 공식은 뭐야? n- 얼마야? 2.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 있죠? 그 5 빼기 2하고 육각형은 5 빼기 2 하면 얼마지? 4. 얘는 5, 6. n각형은 n 빼기 얼마? 2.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삼각형은 한 내각의 합이 몇 도야? 180도니까 삼각형이 3개 있으니까 3개 곱하는 거고 얘 4개 있으니까 4개 곱해주면 돼요. 그러면 720도. 그 다음에 얘는 180도 곱하기 얼마 해줘야 돼? 5를 곱하면 900도. 얘는 180도 곱하기 얼마 해줘야 돼? 6을 해줘야 되니까 얼마? 1080도. 그럼 얘는 180도 곱하기 얼마야? n-2. 곱하기는 생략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내각의 크기의 합, 그래서 십각형 180도 곱하기 n- 얼마다? 아, n-가 아니지. 10-. 10-2 하니까 8. 자, 180에서 8을 곱하면 얼마야? 계산하면 1440도. 8, 8에 64, 1440. 자, 12각형에다가 180도 곱하기 얼마 해줘야 돼? 10이니까 10을 곱하는 거지. 그럼 얼마? 1800. 15각형은 180도에다 15각형이니까 13을 곱해야 되지. 그러면 2030. 이건 계산하는 거니까 그냥 선생님에서 180도 곱하기 얼마 해줘야 돼? 16 해줘야 되지. 2880. 자, 다각형 이름을 구하세요. 그래서 얘는 180도 곱하기 n-2 하니까 얼마? 720도. 그럼 이렇게 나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얼마야? 720에다가 180 나누면 얼마니? 나누면 4. 자, n-2는 얼마야? 4. 그러면 육각형. 얘 똑같아요. 180도 곱하기 n- 얼마? 2 하니까 얘는 얼마야? 1260. 얘도 0하고 0 사라지고요. 126에다가 얼마로 나눠야 돼? 18을 약분하면 되지. 126 나누기 18. 그러면 1260 맞니? 106 나누기 18. 그러면 칠각형, 여기 칠각형이 아니고 여기 약분 요렇게 하면요. 여기 7이에요. 그러면 n은 이항하니까 얼마야? 구각형. 자, 그 다음에 180도 곱하기 n-2 1600 얼마? 20. 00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지지. 그러면 162 나누기 얼마 해줘야 돼? 18. 그러면 자, 요렇게 약분하면 9입니다. 그러면 n-2는 여기 9예요. 그러면 n은 몇 각형? 11각형. 2160도 180도 나누기 n-2 곱했더니 2160. 그럼 00 사라지겠지. 그러면 2160에다가 18을 나누면 돼요. 그러면 n-2는 얼마다? 12. 그럼 얘는 14각형. 계산이 정확한지 모르겠네. 자, 그 다음 얘도 똑같이 하면 됩니다. 여기서 얘는 오각형이잖아. 오각형은 180도 곱하기 얼마 해줘야 돼? 5 빼기 2. 그러면 540도가 돼야 돼. 그럼 얘 합이 다 540도. 얘랑 얘랑. 그럼 얘 더하면 벌써 얼마야? 205도. 얘 더하면 얼마야? 205, 110도도 하니까 315도. 됐어? 여기서 540도를 빼주니까 315도를 빼니까요. 몇 도인지 봅시다. 5, 2, 2, 225도. 됐니? 자, 여기를 보자. 여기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각형이야. 그럼 180도 곱하기 m 6 빼기 2. 그러면 180도에다가 4를 곱하는 거니까 4, 8에 32, 720도. 자, 그럼 보세요. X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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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니까 3x 더하기 여기 60하고요. 여기 30도 하니까 190. 여기 둘이 더하니까 230도. 190이랑 230도 더하니까 얼마야? 420도. 그래서 여기가 720. 그러면 3x는 넘어가니까 720, 이항하면 부호 바뀌니까 마이너스 420. 3x는 300. X는 몇 도? 100도. 도자 써야 되구나. 자, 얘도 보자. 외곽이야. 그럼 여기는 몇 도지?
110도. 그럼 먼저 얘 더하자. 얘 두 개 더하면 180도. 얘 두 개 더하면 230도. 얘 두 개 또 더하면 410도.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각형이야. 180도 곱하기 5 빼기 2. 그럼 얘는 540도. 여기서 뭐 빼줘야 돼? 410도를 빼야지. 그러면 130도. 자, 얘도 똑같습니다. 여기 안에는 140도. 자, x 몇 개야? 하나, 둘, 세 개. 몇 x? 3x. 자, 여기 더한다. 150도. 얘랑 얘랑 더하면 184도. 둘이 더하면, 아이고, 184도를 왜 이렇게 썼지? 184도. 둘이 더하면 234도. 거기 여기 있는 140 더해야 돼. 그럼 얼마야? 374도야. 374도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육각형이야. 육각형 구하는 곳이 180도. 6 빼기 얼마? 2. 그러면 3x 더하기 374. 자, 180도. 계산하니 복잡하네. 그래도 해야겠다. 아, 여기 계산 잘못했네. 쌤 계산 잘못한 거 발견했어. 더쌤을 잘못했어요. 150에다가 184를 더하면 334야. 그 다음에 140을 더하니까 474도야. 여기가 474도인데 374도랬어. 474도. 그러면 선생님 숫자가 너무 커서요. 한꺼번에 계산 안 하겠습니다. 3으로 다 약분할게요. 3으로 약분하면 3, 1은 3, 3, 5, 15, 3, 8에 24, 얘는 60, 6 빼기 2는 얼마야? 4. 이렇게 계산하는 거. 그럼 x는 240 빼기 158. 그러면 158을 빼니까요. 2 남고요. 하나 올려주니까 3이니까 8. 82도가 됩니다. 얘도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몇 도야? 360도. 각 ABC, ABC가 어딨지? ABC, 아, 요각을 얘기하구나. 그 다음에 DCB, 이 각. 그럼 얘 두 개 더하니까 얼마니? 220, 210도.
210도니까요. 360도에서 210도를 빼니까 얘는 150도. 그 다음에 PBC하고 PCB. 얘는 똑같은 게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있으니까 얘만 있으면 반으로 쪼개야 되잖아. 누구를? 얘를. 그럼 얼마야? 150 곱하기 2분의 1 하니까 75도. 따라서 X는 얘 둘이 합친 게 75도야. 그럼 요 삼각형에서 뭐가 돼? 180 돼야 되지? 그러면 180도에서 75도를 빼니까 얼마야? 115도. 됐습니까?